앞으로 유튜브에는 그리운 투니전 성희님 감사합니다.
곧 따라잡는다. 기다려라 오더라. 그 다음은 홍쇼인가?
오더라는 네, 금방 잡죠. <laughs>
<laughs> 전쟁 선포!
오더라 뭐 <laughs> 도피플린 콜라님 이거 찍고도 감사합니다.
와, 전쟁 선포! 와.
오더라 뭐 오더라가 지금 4만 잠깐 넘었던데 네, 금방 <laughs> 네, 잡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을.
예, 당근 없나? 당근 뭐 흔들 거 없나?
<laughs>
당근.
아, <laughs> 복근구루님, 용우님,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너무 웃긴다.
<laughs> 좋아요.
네.
11월을 시작해보자고요.
<laughs> 11호야?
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긴다. 하여튼간, 네,
네. 아, 저희가 기수 숫자 합하면 더 높아요.
그치. <laughs>
<laughs>
저희 기수
그거 하나만 유리해. <laughs>
수차를 저희 그 6기 9기 합하면, 네? 15 아니겠습니까?
네.
거기는 합해봐야 10밖에 안 돼요.
15죠.
네.
네, 곱해도 저희가 이겨요.
<laughs> 대신 그쪽이 이제 합치면 나이가 네, 하여튼간 그런데, <laughs> 아무튼간, 네.
<laughs>
아무튼간 그렇고, 네, 오더라를 따라잡는 날, <laughs> 오더라를 따라잡는 날 특별방송 한번.
네. <laughs> 그게 뭐예요?
마지막.
<laughs> 아, 킹가루 활결제 구독 감사합니다. 아, 네. 아무튼간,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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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여러분, 지금 방송에서 이렇게 하는 얘기는 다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. 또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.
네.
아무튼간, <laughs> 네.
<laughs>
오더라 다음에 홍쇼인가요? 오더라 다음에는, 네, 그쵸. 오더라 잡으면 이제 남은 건 홍쇼. 홍쇼 잡으면 이제 김보민 가는 거죠. 네, 김보민.
<laughs>
<laughs>